올리브 오일, 레몬즙, 소금, 마늘 한 개 다져 넣고요. 후추 쓱쓱쓱 갈아서 넣어주세요. 골고루 섞어서 한쪽에 잠시 두세요. 오이는 반으로 자르고요. 먹기 좋게 톡톡톡 잘라주세요. 방울토마토도 반으로 잘라주세요. 오이와 토마토, 여름에 제일 맛있죠? 그런데 여기에 아보카도를 한 가지 더하면 영양도 더 풍부해지고 더 맛있어져요. 아보카도는 사 등분해서 씨를 빼고 껍질을 벗긴 후에 한 입 크기로 톡톡톡 잘라주세요. 보라 양파도 얇게 채 썰어서 넣어주고요. 드레싱 쭉 붓고 골고루 잘 섞어주면 오이 토마토 아보카도 샐러드 완성이에요. 어때요? 맛있을 것 같지요? 포크로 쿡쿡 찍어서 먹어보면요. 부드럽고 고소한 아보카도가 진한 토마토 감칠맛과 아삭한 오이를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하고요. 마늘 향이 살짝 도는 올리브오일 드레싱과 아삭한 양파가 아주 깔끔하게 떨어지는 샐러드예요. 하루 채소 권장량을 채우기에 참 좋은 샐러드. 오이와 토마토가 제일 먹기 좋은 계절. 오늘은 아보카도를 추가해보세요. 혈관도 깨끗해지고 심장도 장도 튼튼해질 거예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도 감사합니다.